네, 안녕하십니까. 가수 노래하는 집사 오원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육교고 성도님들 잘 계셨습니까? 제가 모처럼 저녁 예배에 부활절날 오게 된 계기가 있어서 제가 준비하고 하얀 옷을 갖고 왔습니다. 그러던 중 우연 물론 목사님의 말씀도 많은 성령을 임하게 하실 뿐더러 그날 화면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무덤을 보는 순간 나도 모르게 성령이 있는지 참 교회에 와서 뜻깊게 계속 통곡을 하는 그런 일을 맛보게 됐습니다. 과연 이런 일들이 저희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당연히 하나님과 더불어 주님과 함께 성령이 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 순간에 모든 것들이 다 주마등처럼 스쳐가면서 그 울음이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. 너무나 뜻깊었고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신가 싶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더 성경을 더욱 열심히 읽고 또 매진하고 해야 되겠지만 아무튼 제가 예수님을 하나님을 만난 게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 성도 여러분, 육교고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한 열심히 저도 전도하여서 과연 전도왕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열심히 노력하고 지금도 제 주변에 자랑스럽습니다만 성도 여러분이 한 대여섯 분 됩니다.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즐겁고 행복합니다. 아무쪼록 이렇게 자리를 내 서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오원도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